아이돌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입니다. 김지민 기자와 함께 팔월 둘째 주 아이돌 소식을 알아볼 텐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오랜만에 일 위를 탈환한 쿨이 계속 일 위를 지킬 수 있을지, 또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 아이돌의 모든 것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돌의 모든 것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의 김지민 기자입니다. 올여름은 걸그룹 대전으로 뜨거운데요. 걸그룹 포미닛의 현아 씨가 네 번째 솔로 앨범 에이플러스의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하면서 정점을 찍었습니다. 트레일러에서 현아 씨는 금발의 파티퀸으로 변신해 상의를 탈의한 채 수영장을 누비는 등 탄탄한 hot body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빨개요 등을 통해 섹시 포텐을 터뜨려왔던 섹시 아이콘 현아 씨의 또 다른 활약이 기대됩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의 참여로 진행되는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음원 전문 사이트 몽키쓰리 뮤직이 집계한 팔월 둘째 주 순위는 총 만 구백칠십육 표로 결정됐습니다. 먼저 십 위부터 육 위까지 순위입니다. 새 앨범 에이플러스로 약 일 년 만에 솔로 활동에 나설 현아 씨가 속한 걸그룹이죠. 포미닛이 십 위에 랭크됐습니다. 구 위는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를 all kill하며 짐승돌, 남친돌의 매력을 선보인 비스트가 차지했고요. 멤버 레오와 라비가 결성한 첫 번째 유닛 엘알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긱스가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청량음료 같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청순돌 에이핑크가 칠 위에 올랐고요. 태국에서 열린 월드투어 콘서트에서 오천여 명의 관객과 꿈같은 밤을 보낸 방탄소년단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머머. 저 등살 많은 사람 못 찍겠다. <laughs> 어차피 앞은 안 나오잖아요. 뒤만 나오니까. 등, 등살 많으면 안 되고, 등드름 있으면 안 되고 막. <laughs> 아니 뭐 설마 걸그룹인데 등드름 있겠어요.
베스트를 뽑아주신다면 누구인가요?
저 셋 중에, 세 분 중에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아, 제 개인적인 취향은 현아 씨. 저 약간 타투 있는 여자 되게 좋아해요. 저 같은 이제 직장인들은 약간 꿈을 못, 꾸-, 못 하니까 로망인 거죠. 저요? 예, 눈썹 문신. <laughs> 요즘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에서 아이돌 스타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그동안 과소평가됐던 아이돌 가수들이 의외의 가창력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돌 스타들의 경우 복면가왕 출연 전과 후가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많은 화제를 모았던 루나 씨를 에스엠타운 더 스테이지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현장 소식 전해드릴게요.
잠시만 숨을 쉬어봐, 쉬어봐, 쉬어봐.
많은 분들께서 무대를 봐주셨더라고요. 앞으로 제가 어떤 노래를 부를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주시는 것 같고, 또 행사도 <laughs> 행사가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어, 엠버 언니와 함께 솔로곡을 부르면서 행사 많이 다니고 있어요. <laughs> 어, 나오세요! 우리 예, 백현 오빠. 예, 괜찮다. <laughs> 네네.
걸그룹 대전 속에서 레인보우가 지난주보다 두 계단 오른 오 위를 차지했고요. 사 위에는 우리 사랑하지 말아요로 완전체 무대를 선보였던 빅뱅이 올랐습니다. 봄에는 벚꽃 엔딩, 여름에는 쿨이라는 공식을 떠오르게 하는 그룹 쿨이 삼 위에 랭크됐습니다. 올여름 걸그룹 대전이 한 차례 가요계를 휩쓸었다면 보이그룹도 연이어 출격 태세를 갖추며 걸그룹 대전 속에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샤이니의 정규 사집 리패키지 앨범 Married to the Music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에스엠타운 더 스테이지 현장에서 만난 샤이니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래도 되나?
<laughs> 그 정도입니까?
이게 화면으로 나가도 괜찮을까? 그런 걱정을 좀 했지만 어떤 과감한 그런 노출들, 그런 것들이 매력으로 또 발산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샤이니의 독특한 퍼포먼스가 있다고 했는데 그 퍼포먼스의 주인공이 우리 태민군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땐 모두가 주인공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이 위는 지난주 사 위에서 두 계단 오른 비투비가 차지했고요. 이번 주 일 위는 보이그룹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엑소가 랭크됐습니다.
네, 저희 엑소는 Love Me Right 활동이 끝나고 이제 해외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중국, 일본뿐만 아니라 어, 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에서 투어를 할 예정이니까 저희 엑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팔월 둘째 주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엑소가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번 주에는 일 위 공약으로 팬들과 영화관 데이트를 가질 의리돌 방탄소년단과 빅스의 팬미팅 소식 등 보이그룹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엔 또 어떤 아이돌 스타들이 순위에 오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이돌의 모든 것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김지민 기자였습니다.